나도.
자, 6페이지 밑에 있는 유제를 볼게. 유제. Fx가 이거래. x-3분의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. X는 3이 아니다. 5. X는 3이다. 일단 이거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니?
네.
그려봐. 6페이지인데.
어? 어쩐지 안 보이더라.
그려봐.
머릿속으로 그릴게요.
손으로도 그려야 될걸? 어.
그림판으로 그릴게요.
안 돼. 아, 걔 이름이 뭐였지? 고 뭐였지? 아, 진짜 생각이 안 나네. 고. 승현.
아!
걔 왜 누군데요?
걔 셋 다 나왔어요.
야, 이런 게 맞나?
승현이는
아,
겨울에 나갔을걸?
네?
겨울에 나갔을걸?
쌤이 저
승현이 안 본지 진짜 오래된 것 같은데?
겨울에 나왔다고요?
어.
응.
태열이도 끊었어.
누구?
박태열.
지금 불렀어?
어. 체리 나갔지. 체리는 시끄럽게 나갔지.
예?
한바탕 난리가 나서 나갔지. 자, 다 그렸어? 그랬니? 자, 그러면 근데 민석 어디 갔니?
화장실. 강민성이 대장 증후군 우리가 모른 척 해줘야 돼. 근데 그렇게 자주 싸면은 항문이 아프지 않을까? 치질 수술해야 돼. 아니 근데 애초에 넌 그거라고 생각하는 게 문제야.
왜?
그럴지 이럴지 어떻게 알아?
상품성이 제일 좋아.
아니 근데 갈 때마다 그렇게 가는 건 아니었어.
그래도
네, 나는 아닌 것 같아. 왜냐면 일요일 날 한 번도 안 갔잖아, 화장실을. 그 긴 시간 동안.
왜지?
그냥 공부하기 싫은 거야.
그냥 이 공간 자체가 약간 압박이
놀 때는 괜찮아. 근데 공부할 때는 자꾸 나가고 싶어.
화장실에 있던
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그래요.
어?
화장실에 그 똥 싸고 있던.
어, 그 자꾸
아니 그런 건 안 알려줘도 되는 이 영상 찍고 있어.
지우면 되지 뭐. 자, 근데 이거 어떡하니?
아쉬운 것 같아.
자, 그래프 이렇게 되지, 그지? 자, 근데 F3은 얼마야?
이건 진짜 정확하게 x가 딱 3일 때를 얘기하는 거거든. 진짜로 딱 여기 서서 위를 보면 여기가 보이겠지. 5지, 5. F4는? F4면 진짜로 4면 여기니까 5 아니겠니? 자, 그 다음에 limit x가 3으로 갈 때 fx 이거 이렇게 쓰면 뭐야? Fx에 x가 3일 때 극한값이지? 3보다 약간 왼쪽에 서서 보는 거야. 약간 왼쪽 또는 약간 오른쪽에 서서 보면 어디가 보이니? 여기가 보여, 여기가. 한 칸만 오른쪽으로 가서 하늘을 봐도 여기가 보이 4지, 4. 그럼 4지, 4. 그러니까 x가 3일 때 함수값이랑 극한값이 다르지. 6페이지, 6페이지야. 다르지? 근데 딱 봐도 x가 3일 때에는 지금 뭔가 비상이잖아. 문제가 생겼잖아, 그래프에. 무슨 일이 생길 것 같지, 그지? 그 다음에 limit x가 4로 갈 때 fx는 어떠니? 5 맞지, 여기는? 그러니까 여기는 약간 왼쪽이든 약간 오른쪽이든 어차피 다 여기잖아. 그러니까 함수값이나 극한값이나 어차피 다 같이 모여있거든. 그냥 5야. 그러니까 여기는 애초에 이런 점들은 함수값이랑 극한값을 굳이 나눠서 생각을 안 해, 우리가. 그럴 필요도 없어. 그래프가 연결되는데 그냥 평안한 상태에서는 뭐 아무 문제가 없는 거야. 함수값이랑 극한값이 같은데 함수값과 극한값이 갈라지는 거, 이렇게 뭔가 그래프에 문제가 있을 때. 그러니까 그래프를 잘 그리는 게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그래프를 이걸 못 그리면 기본적으로 언제 어디서 어떤 문제가 생길지를 알 수가 없잖아. 그러니까 그래프가 저렇게 뚝 떨어진다는 걸 알면 함수값이랑 극한값을 내가 따로 봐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잖아, x가 3일 때. 근데 이걸 만약에 못 그린다. 그럼 뭐 일일이 계산할 거야? 안 되잖아. 뭐 일일이 저거 어떻게 다 계산하겠어, 그지? 그러니까 그래프를 그려 어느 정도 개형이 나오고 그래프가 어디서 끊어지고 안 끊어지고 그런 걸 판단할 정도는 돼야 되거든. 안 그러면 이걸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그러니까 그래프에 되게 많이 의존을 하지. 가면 갈수록 수학이.